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삐까! 오늘은 튜닝카 하면 생각나는 바로 그 차죠. 젠쿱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는 부산이고요. 아, 사투리가 이게 아니, 오빠야. 아닌데 이게 대구고 오빠야 이게 부산. 제가 오늘 좀 와가지고 돼지국밥도 한 그릇 먹고 배웠습니다. 오빠야, 오늘은 젠쿱. 힘들어요, 여러분. 이게 사투리가 쉽지 않습니다. 자, 제네시스쿠페 이천구 년형 차량이고요. 튜닝 비용이 무려 삼천만 원 이상입니다. 자, 오늘은 차주분하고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차주분이 시작 전부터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뭘로 고민을 했느냐? 아내가 이걸 보면 어떡하지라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는 거예요. 아내님, 제가 마스크를 쓰고 하면 어떨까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니, 아내가 볼까 봐요. 제가 단언컨대 마스크를 썼다고 남편을 못 알아볼 리는 없어요. 그냥 본다 생각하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시면 돼요. 네, 그럼 튜닝 비용부터 문제가 된다고요? 어, 삼백만 원에 네, 튜닝을 한 공구 년형 제네시스 쿠페를 알아보겠습니다. 미안해, 이미 늦었어. 그냥 어, 허락보다는 용서가 빠르니까요. 빨리 비세요.
안녕하세요. 부산, 부산 강서구에서 태권도장 운영하고 있는 표관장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 표관장님 안녕하세요. 어, 태권도장. 어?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저도 어렸을 때 태권도 좀 했거든요. 일단은 한 판 하죠. 뿅!
준비 시작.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했어요. 기억이 안 난다, 안 나. 아니, 태권도장 관장님이 튜닝카를 되게 의외거든요. 근데 태권도를 하시는 분이 아내분이 무서우세요?
어, 그럼요.
아, 자, 그럼 겨루기 하는 게 무서워요? 아내랑 말다툼하는 게 무서워요?
아내랑 말다툼하는 게 당연히 무섭겠죠?
<laughs> 어, 태권도 관장님이시면은 몇 단이세요?
어, 얼마 전에 이제 국기원 가서 어, 공인 칠 단을 취득했습니다.
어? 아니, 칠 단이 뭐, 여러분 칠 단, 저 금강, 고려 뭐 여기까지 칠 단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국기원에 올라가서 이제 뭐 청권 품새, 뭐 겨루기, 그다음 기본 동작.
품새 보여줘, 보여줘. 뭐, 뭐야? 그렇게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엽다. 아, 네. 자, 우리 관장님. 근데 튜닝 비용 삼천만 원 이상이라고 저한테 제출을 하셨는데 이거 가정의 평화와 상관없는 건가요?
네. 네. 어, 보통 뭐 저는 이제 결혼 전에 어, 차를 가지고 있었고, 이제 결혼 전에 또 해놓은 거라, 예, 그렇습니다.
해명하세요, 빨리. 아, 아, 이거 혼전 재산이니까 어, 아내에게 아니다, 괜찮다, 네, 라고 아내분 주장합니다만은, 어, 아내분 잘 봐놓으세요.
네. 네. 네.
뭔가 조금씩 티안하게 바뀌었으면 그런 거예요. 아, 진짜로 실제로 그 출연자분 중에 그릴이 너무너무 멋진 그릴인데 아내에게 허락을 못 받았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냐고 했더니 폐차장에서 주워온 거다, 이렇게 뻥을 치셨다고.
네.
네, 근데 아내분이 저희 영상 보고 한번 걸렸다고.
음.
네, 그 가정의 평화를 저는 응원합니다. 네. 음, 자, 궁금한 게요. 젠쿱을 타고 다니면 사실 진짜 이 튜닝빨 잘 받는 차, 그리고 튜닝카의 대명사거든요.
네.
다른 분들이 뭐라고 하시나요?
어, 보통 외제차를 사지.
아, 그 돈으로, 그 돈씨, 어, 답변.
에, 네. 네. 뭐 저는 외제차보다는 뭐 국산차가, 어, 우리나라 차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 근데 태권도장 관장님이잖아요, 여러분. 태권도장 하면 도장차가 또, 설마 도장차도 튜닝?
네. 어, 일반적인 노란 차지만 그래도 평범하진 않습니다.
지금 약간 동공 흔들렸어요. 사진 자료 갑니다. 뿅! 자, 본격적으로 젠쿱 튜닝 내역 살펴보기 전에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
어, 제 직업이 뭐 태권도 관장인데, 어, 우리나라면 태권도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이제 근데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어, 저희 태권도장, 어, 수련생도 많이 빠지고 했는데, 관장님이 하는 이 취미도 공유를 하고 또 이제 더 좋은 교육으로 우리 수련생들을 더 열심히, 예, 지도를 할 것 같습니다. 강서구에 있는 신호태권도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튜닝 내역 살펴봅니다. 뿅! 일단은 도장 색깔이 마음에 드실 거예요. 지칠십 레이싱 그레이로 도색을 해놨는데 이게 요즘 약간 핫한 색상이잖아요. 상어색, 공구리색. 네, 요 색으로 도색을 해놨고요. 그리고 앞에는 에이드로솔루스 에어댐을 해놨습니다. 차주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튜닝 중에 하나가 이 차 출력이 마음에 든다. 자연흡기 엔진 출력을 최대로 뽑아내놨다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엔진룸 한번 열어보면요. 삼 점 팔 엠피아이 엔진입니다. 케이에스에프 고압축 하이 캠 자연흡기 삼백사십이 마력에 삼십구 토크래요. 아니 근데 엔진룸이 되게 감명 깊었던 건 저 스티커. 저 아내분한테 어떻게 해명하실 거예요? 왜 내 눈을 똑바로 못 쳐다보지? 저 스티커 해명하세요. 자, 옆쪽에 튜닝 내역 자막 나갑니다. 오, 아니 그 다 오케이 그렇다 쳐. 근데 일체형 서스에 손가락은 지금 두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아내분이 별로 차를 안 타려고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여쭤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아내는 이 차를 타지 않습니다. 남자들의 차 젠쿱 일체형 서스. 아이고 내 허리 뽀삭.
자, 뒤쪽으로 왔습니다. 일단 젠쿱 하면은 배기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을 거예요. 참고로 배기 구변 완료했고요. 준비엘 지티식스 원파입니다. 차주분이 직접 찍은 영상 공개합니다. 그리고 에어댐은요, 엠엔에스 하이퍼지 달아놨습니다. 오, 뒷모습은 뭐 사실 젠쿱은 튜닝카의 대명사인 이유가 있어요. 튜닝 빨이 잘 받거든요. 이제 실내로 갑니다. 뿅. 와, 이 차주분이 차를 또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네요. 원래 오토차인데 수동으로 swap을 했어요. 차주분이 전에 탔던 차가 스파크 터보 수동이었대요. 그래서 이 차로 바꾼 이유가, 아이, 나도 이제 후륜 스포츠카 한번 타보자 해서 젠쿱으로 바꾼 다음에 이제 수동으로 swap을 하고 차벨트 정품 버킷 시트까지 해가지고 이 차 실내 촬영하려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운전석에 털썩 앉았다가 꼬리뼈 바사삭. 어, 진짜. 그리고 여러분 약간 이 시트 포지션이요. 어, 이게 이렇게 하면 약간 응아하는 느낌. 진짜 그냥 바닥을 그대로, 그대로 일체형 서스잖아. 거기다 포지션도 낮아요. 그 차주분이 태권도 하셔가지고 맨날 다리를 찢는 거지. 그래서 다리가 또 길어. 그래갖고 제가 지금 의자를 당겼는데도 아직 안 닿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 차주분 아내분한테 전화가 왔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전화를 받아서 여보세요? 어, 오빠 잠깐 커피 사러 갔는데 누구세요? 이러면 이제 끝나는 거죠? <laughs> 여보세요? <laughs> 여러분은 지금 못 보셨겠지만 제가 이거 전화기 드는 순간 차주분이 진짜 이 얼굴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새빨개져가지고 동공 막 흔들리고, 이게 지금 촬영 중인 건 아는데 이걸 와서 폰을 뺏어야 되나 말. 에이, 안 그럽니다. 저 안 그래요. 저 착한 사람이에요. 물론 좀 차주를 놀리는 꿀잼이 있긴 하지만, 와, 차주분 저렇게 얼굴이 빨개질 수 있나? 아, 태권도장 관장 칠 단이라면 무서운, 하지만 굉장히 아름답고, 네, 어린 아내분과 어, 두 손을 공손히 <laughs> 모으고 계세요. <laughs> 아우, 오늘 재밌네. 자, 하지만 상남자의 차주분, 딱 상남자 딱 사이드 보세요. 그냥 어? 아주 그냥 이렇게 쫙 당기는 맛이 있는, 야, 이 사이드 이게 연장 키트을 달아놨고요. 어, 그리고 <laughs> 우리 차주분 다음 차도 정해놨다고 합니다. 다음 차는 또 지팔십 스포츠 기대가 된다고. 그래서 이하나의 튜닝끝판왕 영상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오버펜더가 어마어마했던 젠쿱 에어서스 차량. 아! 그 차 진짜 멋졌죠. 아, 진짜 이게 약간 근육질의 남성이 이렇게 굴러다니는 느낌이었어요. 어우, 멋있었던 차량. 자, 오늘은 우리 태권도장 관장님의 젠쿱을 보여드렸습니다. 우리 관장님 차량은 차도 재미지만 관장님 놀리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하지 않았나. <laughs> 아, 진짜 전화벨 울렸을 때 표정 봤어야 돼요, 여러분. 진짜 되게 찍고 싶었다. 자, 여러분의 차량도 튜닝끝판왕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카톡 이아나티비로 신청해 주시고요. 어, 조금 덜 놀릴 테니까 어, 걱정하지 말고 편안하게 follow follow me 어, 신청하세요. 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 내일도 방아운전 하세요. 여러분, 안녕. 뿅! 삼천만 원, 삼천만 원. 아내분 삼백만 원 아니래요. 삼천만 원. 이야, 잠깐만. 와. 아우. 와, 주행 안 했는데, 리뷰만 했는데, 아우, 내 허리, 아우, 허리 뽀사작, 아우, 아우, 야, 야, 이거다. 아우, 야, 이거 어떻게 타냐. 장소 협찬 제이에이 모터스, 선물 협찬 더 클래스, 그리고 스티커 협찬 이아나. 고맙습니다. 뿅!